6,000명이 웬 말이냐? 다같이 키워보자.
라다크레 좀 오래 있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머리가 자라잖아요. 야한 생각을 많이 하는지 머리가 좀 빨리 자랍니다. 미니 가위 이런 걸로 제가 좀 잘랐어요. 잘랐는데 조금 감당이 안 돼 가지고 머리를 좀 한번 이 전체적으로 좀 손질을 해보려고 그래요. 염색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제가 이제 오래 있으면은 그냥 이발소 같은데 남자들이 이용하는 데 가서 간단히 자르는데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법 좀 미용실 같은 데를 좀 찾아서 머리 손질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사전 답사를 좀 해보려고 해요. 메인 바자르 쪽으로 가서. 자, 구글 지도로 찾아보면 미용실, 제법 그럴듯한 시설을 갖추고 있는 미용실이 지도에 여러 표시가 돼요. 그 중에 이제 한 두세 군데를 가서 시설하고 가격 비교를 좀 해볼 건데, 자, 일단 메인 바자르 중간 이 I love Leh 있는 요쪽으로 들어오면 여기 이제 편말 맞은편에 미용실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Hair and skin, 메이크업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입구에서부터 드라이 냄새가 납니다. Hello. Haircut? No?
No, not possible.
Not possible. 그럼 펌?
Ma'am?
<laughs> 예.
One minute.
일단은 여기는 여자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은데 네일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일단 커트는 안 된다 그러고,
Head massage, detan, clean up,
마사지, 예, 이거는 컬러.
color, huh?
오케이? How much?
Ma'am, hair color कितना है?
염색은 되네요. 염색은
1200.
1200? 여기 이제 염색만 된다고 그러네요. 파마는 안 되고. 1200이니까 16,000원, 한 2만원 정도 하는 건데 우리나라 돈으로 생각하면은 싸죠. 싼 편이지만 인도 물가로 생각하면은 싼 거는 아니네요. 예. 그래서 저는 염색할 일이 있으면 염색약을 사다가 제가 이렇게 그냥 대충 바르긴 하거든요. 인도에 있을 때는.
일단은 염색만 된다니까 좀 고민을 해봐야겠고 후보 리스트 다른 데를 좀 한번 또 가봐야겠어요. 메인 바자르에 한 군데만 좀 더 가보려고요. 자, 이번에 한번 와본 곳은 찾기 굉장히 쉽습니다. 메인 바자르 제가 지도에서 시작점 있잖아요. 긴 메인 바자르. 그 맨 앞쪽에서 보면은 2층에 있어요. 2층에 AZ 스튜디오 살롱이라고. 여기가 이제 메인 바자르 초입 여기입니다. 여기. 자, 한번 들어가서 물어볼게요. 문신도 하네요. 문신. 사진하고 엄청 달라요. 사진에는 되게 근사해 보였는데 크게 역시 직접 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여기는 그냥 조금 깔끔한 남자 미용실 같은 분위기예요. 남자 이발소 같은, 그러니까 일종의 블루클럽 같은. 여기 이제 라이센스도 있습니다. 이 남자분이 이제 헤어 디자이너. How much haircut?
500.
500?
Yes.
Color?
Color?
예.
Color is different.
섞어서 하면.
500, 700.
아, 500, 700.
Yes. As I have more expensive, like brand of L'Oreal Matrix. Yes. This is
아, 로레알.
you want. Yes. This is dark brown.
아, how much?
1000.
1000.
Yes.
Color, time, work time.
30 minutes only.
30 minutes.
Yes.
아, 30 minutes.
Yes.
Perm? No.
I will do, but permanent perming.
Perm okay?
Yes.
How much perm?
Perm is starting to like 4000.
4,000.
Yes.
<laughs> Thank you, thank you.
Welcome, welcome.
Yeah, next week maybe come back. Okay. Thank you. Yeah. 자, 이제 메인 바자르에서 좀 벗어나서 한 군데 좀 더 들려볼게요. 분위기부터 예사롭지 않죠? 전통복 입고. 줄레이. 아, do you first haircut?
Downstairs, there's a man's salon.
Men salon?
Yeah, yeah.
아, down?
Go down and get that one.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여기는 뭔가 여자만 하는 데인가 봐요. 남자는 밑으로 내려가라 그러네요. <laughs> 이 약간 좀 그 남자 미용실만 갔더니 조금 투박한 게 있어서 좀 섬세한 이 헤어 그 관리를 받으려고 했는데 지금 대부분 가는 데들은 전부 다 컷을 하는 데들은 다 남자가 하는 경우가 많네요. 예. 아, 여기 시벅 유니섹스 살롱이 있네요. 이쪽으로 가야 되나 봅니다. 시벅. Hey, hello. How much haircut?
200.
200 haircut? Do you possible perm or color?
Colour.
Yeah. Hello? How much hair color? Dark brown.
या सामने
지금 주인하고 얘기 중이에요. 뭐 일단은 염색은 된다고 그러고 염색은 600이라고 그러고 haircut은 200이라고 그러는데 그럼 total 800이면 싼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염색이 어떤 약인지가 좀 중요해요. 이거 어떤 거야?
क्या कलर है? What
What kind?
brand?
예, 브랜드.
Brand L'Oreal Streaks.
예.
Streaks.
아, Street?
Strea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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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aks. <laughs>
Streaks and L'Oreal.
아, same price?
हाँ, yes.
아, 로레알.
L'Oreal.
로레알.
हाँ
로레알 600.
हाँ, yes.
아, I want L'Oreal. Okay?
L'Oreal, okay.
예, dark brown.
Okay.
Okay, dark brown.
Dark brown नहीं, dark brown.
예, dark brown.
हाँ, yes yes yes.
Okay? 오케이.
Sit.
<laughs> 자, 여기가 저렴해서 여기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에. 예. 오케이? 조금만 자르고 컬러. 오케이? 인도에서 머리 자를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건 한국처럼 기술이 많이 좋지 않아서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점점 점점 손을 대고 손을 대다 보면 머리가 엄청 짧아집니다. 그래서 진짜 조금 잘라달라고 그래야 돼요.
예, 결전의 순간이네요. 이제 머리를 감아보고 해보면 이제 결론이 나겠죠. 오케이.
मनु इ'नें बी बड़ा कीड़ा होंदा तगड़ा।
<laughs> 오케이?
Back back
माए कुछ बोलेआ नहीं डोगरी बिच भी, केह् पता डोगरी आह्ला कोई दिक्खा दा होग। उ'नें इसी कमेंट करी दस्सना जि'नें बोलेआ उ'नें भी।
바가지예요, 바가지. <laughs>
back back.
오케이?
बस ओके। केह् पता भ्रावा मिली जंदा कोई जेह्ड़ा बिच भाई।
이렇게 환경이 열악한 게 이 친구들은 이렇게 염색할 때도 약이 안 좋을 텐데 맨손으로 하거든요. 이런 거 보면 좀 참 열악해요. 자,
हाँ जैसे ये है, ये वाले जेंट्स नहीं करना तो फिर ये अगर इतने हेयर कट ये तो देखो ना मेरी बात सुनो।
Come in chair.
오케이. 오케이? 예.
Come.
예. 딱 한 번만 감겨줍니다. 트리트먼트 같은 거 없어요.
जैसे
Same length होना चाहिए।
जैसे इसकी आगे को आ रही है, जैसे ऐसे आ रही है, ऐसे तो नहीं मान लेनी है, थोड़ी शेप रखनी।
Same हाँ।
रखनी है।
오케이. 이 정도면 준수하게 잘 했습니다. 가격이 싸니까 일단 커트하고 염색까지 해서 800루피니까 12,000, 13,000원 정도니까 이 정도면 아주 준수하지 않나 싶습니다. 뭐 고커를 원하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혹시나 돈을 또 더 받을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그냥 800루피 딱 받았습니다. 예. 자, 이름은 시벅인데 이 정도면 가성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저렴하게 잘 받았습니다. 800이니까 13,000원인데 뭐 이 정도면 아주 흡족합니다. 이렇게 지금 마트를 오면 로레알이 요게 이제 가격이 769루피예요. 769. 자기가 스스로 좀 스타일링을 하려면 여기서 1,000을 주고 사면 되고, 이게 번거롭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 미용실 거기서 하는 게 좀 편하긴 하죠. 예.